어디로 다이아라고?
그냥 무브.
야, 오멘 78.
메이 왔다. 야, 여기 있는 거 아니야, 램프?
램프 없어.
머리 조심히 한 명 남았.
요.
여기 세이지 벽 있다. 조졌다.
부숴.
여기 봐줘야 돼, 여기 봐줘야 돼. 야, 라스트 여기. 아, 라스트가 아니구나.
라스트 댄스.
빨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티어 안 돼.
옥상 하나.
걱정 마 얘들아, 내가 왔잖아. 우와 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 돼.
아니. 배 아파.
모를 줄 알고.
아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둘 다 잡아줄 거야. 하나.
안 돼.
아, 또.
아, 나도 더 제발.
땡 깎게. 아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나 좀 도와줘.
눈을 가려주지. 무결점 플레이.
부숴줘, 제발.
야, 진짜 총, 야, 이거 진짜 총 개세다, 이거 진짜로.
총이야, 총. 아니, 뭐.
약 살짝 가벼운 총 아니야?
탈출.
약 살짝가 무거운 거야.
야, 살짝 무거운 편이지.
아, 그래? 나 약 살짝.
오히려 혼서가 살짝 가벼운
그러니까 혼서가 가벼운 편인데.
혼서가 가볍다고?
응. 형은 뭐라 해?
망판 내 이름 부르는데.
네. 테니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미안하다.
야, 우클릭!
뭐야? 야, 오면 한 대 맞았는데?
상대팀엔 제트가 있지만 우리 팀엔 테오가 있다.
허허허.
상대팀엔 제트가 있지만 우리 팀엔 네온이 있다지.
죽어.
네온 그냥 쭉 가세요. <laughs>
요루가 할 말은 아닐 텐데.
어쩔 TV.
내 동료를 죽이게
그래, 살려봐.
오, 나이스 조민재.
우와! 세이지는 왜 죽어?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레이스 아니야.
돌린 거 맞아?
레이스 소리 났어, 그래도.
뺐어.
응, 아쉬워. 어때? 나는 바꾸는 거 어때, 총?
싫어.
너희 모두
너 뭐야?
나 이거.
맵형은 무거운 거야, 가벼운 거야.
야, 이거 어디를 줄 수 있어? 야, 바꾸면 잠깐만.
야, 이 개새. 어?
와, 얘, 이 새끼, 이 새끼가 뛰었어요.
무거운 거 대표적인 게 뭐야?
나 던질게, 나 던질게.
간다. 이동.
스킬 못 썼다.
이것도 A인 듯. 이것도 A인 듯.
나 던질게, GG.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저거 안 살려주는 거 봐라. 와, 존나 웃기네. 아, 살려.
천천히, 천천히.
야.
컴퓨터.
잠깐만.
몰랐다. 이거 58로 이거 올 수도?
스파이크.
야, 고마워.
약탈자 약탈자 약탈자.
신규,
야, 잠깐만요. 와, 준이 진짜 개미친놈이다. 이걸 첫 뺏으려 하네. 뺏을 게 없어.
이거 쭈니가 추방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야, 넌 나가라. 준이는 너는 나가라.
나 약탈자가 호스트 줘.
돈이 필요해. 아,
아!
랄랄랄랄라.
오케이.
또 이걸 뺏을라 하니?
아, 쭈니.
꺼져 꺼져.
너 뺏을라 했잖아.
난 너 그 강 이거 총 못 뺏게 하려고 한 건데요.
아, 그래?
간다.
억울해.
가자, 가자, 가자.
자자 누가자.
와.
나이스. 아, 여기 왜 가는 거야? 아니, 미친 새끼.
Don't even worry about it.
한 명 남았습니다.
더러워.
센서가
더러워. 오.
괜찮다.
고스트 먹지.
괜찮다.
어우, 어우, 어우.
아니.
까비.
아쉽긴 하다. 잘했긴 했는데.
다 같이 사건 들고 우리 연막 걸고 갈래?
괜찮다.
아, 개봐야, 개봐야. 하면서 터치사 차라리. 아, 준이야, 나 던지지 말라고. 아니, 씨발, 어떤 새끼가 그렇게 막 해. 해봐. 3연막.
연막 활성화. 가자, 가자.
나 묘수 보여준다. 쉣.
와. 뛰지 말고.
와우.
장벽 설치.
오.
조용히.
방벽 들키지 않음?
그러니까 들켜.
조용히.
안 들려? 안 들린데?
나이스.
움직이자. 재장전. 지름길이다.
아, 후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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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원, 후카.
어부카 있음.
아, 근데, 아.
야, 여기 하나 있어. 이제
야, 뭘 할 수 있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준아, 이거 조준선 뭐야?
빙깎게 빙깎게. 하나 둘 셋. 아 뭐야.
아니, 저 조준선 모임?
어?
오, 진짜 벌써. 후카 소리가 맞네.
어, 뭐야?
어, 뭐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안 죽어?
저거 왜 안 죽음?
와,
야, 야, 그거 한번 하자. 그거 한번 하자.
적들에게 곧
아, 다 말았네?
공신?
아, 쟤 안 타는데.
아니, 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다.
무결점 플레이.
미친.
잉.
이거
음악 갬플 하자, 갬플. 천천히 해, 천천히. 아, 사실 오히려 A 가던가, A 가던가, A 가, A 가봐. 아, 근데 나 피가 너무 없음.
야,
나 지금 가자, 가자.
얼마나 왔어,
가자, 가자.
혼자 욕탕 파보.
죄송한데 야, 여기 여기 확인해, 여기 확인해.
없어.
저기야. 재장전 중.
잠깐만, 이거 해보면 좀 가릴게.
와, 무력화 어디다 깐 거야?
나 밑에 내놨다. 20 밑에 내놨다.
아군이
KO54 Z69 KO54 Z69.
아, 진짜 이대로 가면 형.
아, 진짜 아깝다.
야,
왜 저기로 나오냐?
8.
뭐야, 이거는. 아니, 얘네 존나 똑같이.
아, 걔 깠는데 저안 뒤진다고?
아, 씨발, 이거 했는데 이것도 지면은 12대 9 그냥 가는데. 그만. 야, 이거 바위 때리는 게 답일. 이거 바위 때려야 돼.
우리 돌려도 돼?
무덤으로 보내버려.
돌릴까? 아이씨.
실패야.
내가 바로 옆에 있는 것 같거든.
아.
돌릴래?
돌리자 돌리자.
오우.
와.
아니, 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재장전. 가는 중.
아, 근데 이거는 무리일 것 같은데.
30초 남았습니다.
진짜 떠네, 아.
스파이크 확보 완료.
근데 이거 그 제트가 빼일 수도 있어. 탄탄한 시간이 없구나.
시간 없는데?
그냥 뛰어야 돼.
10초 남았습니다.
어! 해야 됨.
스파이크 설치 완료.
엘보 엘보.
적군이 한 명
오, 어떻게 알았나?
나이스.
나 소리가 너무
소리 소리.
음향 센서 설치.
나만 안 들림?
나도 안 들림.
이 위치 대충 안다.
야, 대접 1킬만 먹으면 돼 이거.
엇각으로 보면 무조건 이겨.
아이고. 케어 딸피 케어 딸피야 케어 딸피야.
저리 비켜.
그렇지.
쌈뽕하구나.
야 열어 마지막 궁. 뻥이야 쓰지마. 오. 쓰지마 쓰지마 쓰지마. 뭐라지 마자 이거 뭐라지 마자. 오 나이스.
민재 센세. 와, 야 얘들아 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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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나.
왼쪽 쪽 먹는다 이거.
잘 안 보일 거야.
와.
바비.
바비.
문호 거야?
해야 돼, 해야 돼. 궁 써야 돼, 먼저. 멀리 가서.
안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존나 멀리 가.
하늘이 열린다.
아, 좆됐다. 바네트다, 바네트다. 내밀어야 돼.
적 처치.
바네트야? 아닌가?
믿겠습니다.
벌써 아니네?
바네트 아니야 바네트 아니야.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너 그냥 메인으로 가지. 어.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빼빼빼.
나이스.
빠져 빠져. 바로 해야 돼. 아 이거 진짜?
아, 조졌다.
적군이
오, 뭐야!
위재영 위재영 위재영.
아까 야, 손이
야,
롱에 케이오. 어, 태호 거기, 태호 거기. 나이스.
잠시만, 롱이구나. 미안해. 알았어 알았어.
가져야 돼.
이제 빼, 이제 빼.
조심해.
아, 진짜 아니 이게 왜 안 맞아. 거기 있음. 헤드 맞았고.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냥 여기 있어. 있었어.
잘 가.
오케이 잡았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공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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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궁극기 준비.
아, 에보 에보 에보.
GG.
예!
나이스.
공격팀 승리.
제발 실버만 나오게 해주세요. 실버 1, 2, 3 상관없으니까 실버만 제발. 나 안 볼게. 얘들아, 나 안 볼게.
언제 나올 것 같은데.
얘들아, 나 안 볼게. 진짜 안 볼게 나. 야, 브론즈는 아니야.
오호호.
Yes, silver! Yes yes yes!
엄마 나도 나 실버 2다.
상 각형이 부탁. 그저 불. <laughs> 어, 매단.
씨발.
매단.